핵상이나 핵형이라는 표현 나오는데 둘의 개념적 차이를 보여줄게. 핵상은 말 그대로 숫자만 카운팅하는 거야. 숫자로 표현하는 거야. 이게 자는데? <laughs> 염색체를 숫자로 표현하는 게 핵상이야.
보라색 24.
뒤에 보면 염색체 상대적인 숫자를 표시하는 거야. 핵상. 핵형은 지금 뭘 본대? 염색체 수뿐만 아니라 모양과 크기 같은 외형적인 특성을 본다. 핵형은 사진으로 보는 거야. 사진. 실제로 세포 분열하고 있는 거를 사진을 찍어. 그다음에 포토샵 해갖고 나열하는 거야. 나열했을 때 밑에 보면 사진 이거 보이냐? 쭉 번호대로 나열돼 있지. 몇 번까지 있어?
40, 20, 42번.
22번까지 있고 마지막이 성염색체지. 이 번호가 어떻게 매겨지는 거냐면 크기가 큰 놈부터 1번이야. 크기가 큰 놈부터 1번 해가지고 작은 놈까지 쭉 나열하게 되고, 이 1번 안에서 세트 보여?
네.
이게 상동염색체지. 그래서 번호는 이제 23개인데 22까지 있고 그 다음에 성염색체 들어가는데, 요 핵형은 어떻게 보냐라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진을 찍어서 포토샵으로 나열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핵형과 핵상의 차이는 그림으로 보냐 숫자로 표현한 거냐, 이게 이제 핵형과 핵상의 차이라고. 자, 여기서 잠깐 인간의 핵상을 표현을 하래. 인간의 핵상은 어떻게 표현하냐 그러면 아까 염색체 몇 개라고? 46개라고. 그 적을 때 이렇게 적어. 2n은 46. 이거 한 번쯤은 봤을걸? 중학교 때도 그렇고. 근데 요 n의 의미가 뭐야 도대체? 2n 이 무슨 뜻이야? 왜 굳이 이렇게 놓은 거야? 이게 궁금한 사람은 방정식을 풀어봐. 여기서 n은 뭐게?
염색 행성 쌍?
아니, 새끼야, 숫자로 계산해보라니까 한글로 얘기하고.
N은 23.
n은 23. 너 23 나오는 거 아까 뭐 배웠어? 상동염색체 세트 아니야?
네.
맞지? 이게 뭐냐면 이 n이라고 하는 게 상동염색체의
쌍.
염색체 그 쌍을 표현한 거야. 상동염색체 쌍을 표현한 건데, 이 n이라고 하는 건 크기와 모양이 같은 게 두 개씩 있다는 거야. 크기와 모양이 같은 게 두 개씩 있다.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예를 들어서 핵상을 표현하는데 2n하고 8이라고 있어. 2n은 8. 2n은 8이라고 하는 염색체랑 4n은 8이라고 하는 핵상은 서로 다른 거거든. 염색체 수는 똑같아, 8개씩. 근데 2n은 8과 4n은 8은 엄연히 개념적으로 차이가 있다고. 이게 무슨 차이일까? 세트가 다른 거야, 세트. 얘는 두 개가 크기와 모양 같은 게 두 개가 한 세트. 얘는 크기와 모양 같은 게 네 개가 한 세트.
2번.
그럼 그림으로 그리면 어떻게 돼? 2n은 8이면 이렇게 그리면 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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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이게 2n은 8이야. 근데 4n은 8은 똑같은 8이지만
띵띵띵.
이거라고. 크기와 모양이 같은 게 세트가 이렇게 있다. 그럼 예를 들어서 3에는 6을 그리래. 3에는 6 그릴 수 있을까?
네.
3에는 6. 3개가 세트야. 3개가 세트고 염색체 줄 6개네. 이렇게 그리면 되겠지. 이렇게. 이해 갔어? 야, 이건 그려놔. 2에는 8, 4에는 8 옆에다 그려놔. 핵상 표시하는 방법이야.
볼펜 써야 돼.
야, 만약에 이렇게 나왔으면 이거 어떻게 해석할래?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어떻게 해석할래? 이것도 2에는 8이야. 다만 차이점이 뭐야? 이게 성염색체구나. 그지? 이거 2에는 8인데 요걸 보고서 성염색체라는 걸 판단한 거야. 모양이 크기와 모양이 같지 않은 염색체 세트는 성을 결정하는 세트라고. 그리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XY야, XX야? XY 수컷이라고 판단한다는 거지. 엄청 잘해. 응? 이렇게 성염색체라고 판단할 수 있다. 그 왼쪽 그림 이제 이해될걸? 봐봐. 얘 봐. 이 크기와 모양이 같은 게 세트로 있지. 세트로 있으니까 몇은 6이라고 할래? 2n은 6이라고 하면 되겠지 얘는? 근데 요거 봐봐. 염색체 몇 개야?
N은 3.
3개지. 근데 세트가 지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니까 n은 3이라고 한다고. 이게 일반 체세포면 얘는 그 정자나 난자, 생식세포라고 판단할 수 있다고. 정자. 다음 핵형. 핵형은 이제 모양 분석을 하는 건데, 핵형을 분석하면 이런 거 알 수 있어. 첫 번째 성별, 맞지?
네.
성별 XX냐 XY냐. 똑같은 모양이면은 여자, 다른 모양이면 남자, 이렇게. 다음 염색체 수의 이상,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XXY 또는 XY 같은 염색체 돌연변이도 알 수 있고, 또 다운 증후군도 알 수 있지. 21번 염색체가 3개면 다운 증후군, 이런 것들 확인할 수 있더라라는 얘기가 나와 있어요.
다운, 다운.
그럼 이제 퀴즈 내볼까?
다운,
자, 지금부터 말장난 간다. 말장난. 이게 알 것 같으면서도 몰라. 알 것 같으면서도 모르는 말장난들 쭉 나열해볼게.
죄송하면 병신이다.
<laughs> 첫 번째, 같은 종은
네.
핵상이 같다. 이거 어때?
핵상. 핵상.
같은 종이면 핵상이 같다.
네, 맞아요.
너 2에는 몇이야?
46이요.
너 몇이야? 46. 돌연변이를 고려하지 않는다면 맞지?
네.
2에는 46. 근데 이거를 뒤집어 볼게.
우리의
이걸 수학적으로 역이라고 하나. 역 뒤집은 거.
역.
핵상이 같으면
같은 종이다.
같은 종이다. 이거 어때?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역은 아니에요.
이게 완두콩하고 머리랑 같대요.
<laughs> 오른쪽에 얘 봐봐. 여기 개수 보면 볼이랑 완두가 지금 개수가 똑같지. 또는 침팬지랑 감자랑 개수가 똑같거든. 이해돼서 침팬지가 감자야? 말이 이상하지 이거. 핵상 같으면 같은 종이다 이러면 안 된다고. 그치? 그 위에는 성립하지만 밑에는 성립 안 하는 거야 이거. 이건 맞지만 이거 아니라고. 그거 하나 더 해보자. 같은 종이면 같은 종은 핵형이 같다. 이거 어때?
아니에요.
핵형은 사진 찍은 거야?
네.
돌연변이가 없다면 사진 찍은 이 모습이 어떨까?
암수구별은 어떻게?
안 속네. 이거 X야. X인 이유는 암수 차이가 있어.
자명하다.
맞지? 남자랑 여자랑 핵형이 다르잖아. 남자는 X 이렇게 생겼고 여자는 X 이렇게 생겼잖아.
다른 종 아니야?
성향 자체가.
다른 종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이거 잡혀가.
같은 종은 핵형이 같다. 땡.
남녀는 다른 종 아닌가라고 하면 잡혀가는 거지 이제.
다음 이거 봐봐. 핵형이 같으면
네.
같은 종이다. 이건 어때? 핵형이 같으면 같은 종이다.
맞아요. 맞아요.
맞는 말이지 이거. 같은 종이고 심지어 성별도 같다라고 확인할 수 있게 된다고. 요게 되게 비슷비슷해 보이는데 달라. 엄밀하게 이렇게 조목조목 짝짝은 다르니까 체크 잘 해놓으세요. 오늘의 결론, 침팬지와 감자는 다르다고. <laughs> 요거. 아, 그리고 하나 더! 이런 거 좋아하나? 염색체 수가 많을수록 고등한 생물 어때?
아니에요.
염색체 수가 많을수록.
아니에요.
감자가 인간보다 미미한 생물 어때?
감자는
맞잖아. 아니야! 염색체 수랑 전혀 관련 없어. 어?
포테이토.
염색체 많으면은 뭐 덩치가 크다 이런 거 다 구라야. 알겠지? 근데 이것도 나중에 아이씨 뒤에 보면 돌연변이 파트 잠깐 얘기 나올 거야. 염색체가 2n은 만약에 뭐 몇이었다고 쳐봐. 8이었다고 쳐봐. 근데 가끔씩 돌연변이에 의해서 이거 자체가 2n이 아니고 4n으로 뻥튀기 될 때가 있거든. 이러면 어떤 경우도 생기냐면 그 낫알갱이 이런 거 있지, 곡식. 이 곡식이 알갱이가 커지거나 하는 경우도 있어. 이럴 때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유전정보가 많아지니까 덩치가 커지는 경우도 있다고. 됐어요. 뒤에 뭐야 이거? 오케이, 이제 염색 분체 형성과 분리. 이것도 아까 했던 거라서 간단하게 보고 넘어갈게. 아, 이것도 일단 다시 한번 걸어줘.